하나님, 오늘 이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어지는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에게 강하게 역사하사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의 의미를 깨닫고 하나님의 나라를 품고 돌아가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과 바리새인들 사이에 논쟁까지는 아니지만 갈등이 있는 가운데 사람들이 귀신 들려 눈이 보이지 않고 또 말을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옵니다. 논쟁은 아니지만 갈등인 이유는 이 안식일이라고 하는 문제 때문에 어떻게 지킬 것이냐, 또 무엇이 정말 참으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냐라고 하는 문제로 서로가 약간의 의견의 차이가 있을 때 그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고 또는 귀신 들려 보지 못하는 사람을 사람들이 데리고 왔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눈과 그들의 입을 말을 치료하시자 보게 되고 말하게 되지요. 이것을 본 주변에 있는 군중들, 무리들, 사람들은 다윗의 자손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근데 다윗의 자손이다 라고 말할 때에는 구약 성경에 다윗의 자손으로 왕으로 오실 이가 있는데 그분이 메시아였습니다. 그러면 이들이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라고 물었을 때에는 구약에 예언된 다윗의 자손인 왕으로 오신 메시아가 아니냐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은 바리새인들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무리들은 다윗의 후손 왕으로 오신 메시아라고 고백을 하는데 바리새인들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이라고 말하죠. 다르지요. 무리들은 예언된 메시아, 왕으로 오신 메시아라고 이야기하는데 귀신의 왕, 똑같은 왕이지만 다르잖아요. 예언된 왕과 귀신의 왕. 여러분, 이 땅에 귀신의 종류는 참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분명 눈 멀고 말 못하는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냥 태어날 때부터 말을 못하고 태어날 때부터 보지 못한 사람이 아닙니다. 어떠한 사건에 의해서 눈이 멀게 되어졌고 말을 못하게 되어졌다는 이야기지. 여러분, 우리가 되돌아보면 그럼 귀신이 앞을 보지 못하게도 하고 귀신이 말을 못하게도 하는가? 여러분, 사단이 하는 일은 우리들의 생각과 우리들의 마음, 우리들의 육신을 붙잡아서 우리들의 영향을 미쳐서 때로는 말하지도 못하게 하고 때로는 듣지도 못하게 하는 일들을 합니다. 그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 보통 우리는 실어증을 갖는 사람들이 있죠. 실어증은 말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말하지 못하는 사람은 어떠한 큰 사건을 경험했을 때에 그 충격이 그로 하여금 실어증을 갖게 하죠. 그런데 그것을 큰 충격으로 느끼게 하고, 여러분, 같은 충격을 받았다고 해서 다 실어증에 걸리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심리와 그 사람의 마음의 상태에 따라 그 사람이 다른 사람과 똑같은 충격을 입었지만 이 실어증에 걸린 사람은 더 큰 충격으로 느껴지게 할 수 있겠죠. 그것은 어떻게 보느냐, 어떻게 느끼느냐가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또 많은 것을 먹는 사람들 있죠. 폭식하는 사람들. 폭식하는 사람들도 보통 먹는 이유가 스트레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똑같은 환경에서 스트레스를 받게 하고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폭식하게 만든 것은 심리적인 것입니다. 그러면 사단은 우리들로 하여금 생각과 마음의 이 심리, 인간의 육신을 생각과 마음으로 조종하고 영향을 주어서 폭식하게 하거나 아니면 먹지 않는 걸 뭐라 그러죠? 어쨌든 아예 먹지 않거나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또 보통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가려 먹는 사람들이 있죠. 가려 먹는 사람도 실질적으로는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내가 그것을 먹으면 몇 번의 경험에 의해 탈이 났기 때문에 탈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 이거를 먹으면 나는 탈이 났어 라고 하는 확신, 그러한 심리적인 요인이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불행한 이유는 내가 지나가고 있는데 저 사람이 나를 쳐다봤습니다. 쳐다봤나 보다 하면 되는데 왜 쳐다봤지? 날 쳐다본 이유가 날 무시하는 거야? 기분이 상당히 나쁘네. 그러고서 가면 늘 계속 생각이 나고 그리고 마음은 계속 불행해지고 화가 나고 그럽니다. 그렇죠. 그리고 요즘에 운전 때문에 나타나는 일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지나가다가 블랙박스 살펴보면서 하는 프로그램 있죠. 그걸 봤더니 별별 사람 다 있더라고요. 지나가다가 끼어드는데 안 비켜줬다고 앞질러 가서 차를 세워놓고 내려가지고 백밀러 부러뜨리고 뒤에서 골프채 꺼내가지고 때리고. 여러분 보세요. 순간 끼어드는데 이 사람이 안 비켜주는 수도 있지만, 근데 끼어드는 것도 좀 요즘에는 얌체처럼 끼어들잖아요. 근데 안 비켜주는 이유가 뭔가 이유가 있었겠죠. 그런데 뭐 못 봤을 거나 아닌데, 그런데 그거를 느끼는 사람은 일부러 그랬다 생각을 하고 저 행동은 나쁜 행동이라 이야기하고 그걸 좋지 않은 감정 붙게 만들어서 분노 조절을 못하고 그렇게 행동하게 만들죠. 그래 안 그래요? 다윗이 왕궁 위에서 거닐고 있을 때 밧세바를 봤을 때 밧세바로 하여금 음란의 충동을 일으키게 만드니까 결국은 간음하게 되잖아요. 다 누구의 영향이에요? 생각과 마음의 영향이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되돌아보면 우리가 얼마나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사탄, 이 귀신, 이 악한 영의 영향이 얼마나 많은지 압니다. 내가 어떻게 보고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생각하냐에 다릅니다. 자존감이 많이 낮은 사람은 이미 자존감도 무너졌고 자존심은 세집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은 별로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자신은 이미 자존심이 무너졌고 자존감이 낮으니까 어떻게 해요? 저 사람이 나를 무시했다고 느끼죠. 근데 실질적으로 저 사람을 무시한 게 아니에요. 대부분 우리가 회의를 하다 보면 뭔가를 옳은 이야기를 하고 이야기를 할 때 의논을 하다 보면 때로는 반대 이야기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 가부장적인 사회나 권위주의적인 부분에 있는 사람들은 그 반대 의견을 내면, 좀 다른 의견을 내면 자기를 반대했다거나 무시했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때부터 기분이 별로 안 좋아지지. 또 한 가지, 어떠한 사람이 또 자존심이 낮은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 다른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으면 왠지 왕따 당한 느낌이 들고 왠지 나를 피하는 느낌이 들어서 기분이 몹시 나쁜 그러한 하루를 보내게 되지요. 이게 다 내가 어떻게 보느냐, 어떻게 생각하느냐, 귀신, 악한 영의 영향이죠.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악한 영의 영향은 너무나 큽니다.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의 불행하게 만들고 먹지 못하게 만들고 폭언하게 만들고 잠을 자지 못하게 만드는 이 모든 일, 심리적으로 불안하게 만들고 우울증에 빠지게 되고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게 하고 기분이 상하게 하는 이 모든 일은 악한 영의 영향입니다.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성경은 생각을 다스려라, 마음을 다스려라. 제가 주일날 이야기했죠. 생각에, 사고의 온전함, 감정의 온전함. 그러니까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붙잡고 감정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붙잡는다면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그 사단의 영향을 우리는 받고 있죠. 똑같은 걸 보아도 그 사람이 어떠한 생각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과 불행과 행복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선택이죠. 그런데 그 선택을 28절을 보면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슬픔이 없고 기쁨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병이 없고 이렇게 온전하게 삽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환경과 상황에 영향받지 않고 기쁨과 은혜와 행복과 충만까지 살겠죠. 그럼 보세요. 우리가 이 나라에 살고 있지만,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이유는 성령께서 그걸 달리 보게 한다면, 똑같은 끼어듦이 있지만 그 끼어듦은 이유가 있겠지. 예를 들자면 빠른 이렇게 좀 급한 일 있나 보지. 아니면 안 껴줬으면 못 봤나 보지. 그러면 굳이 내 앞을 갈아먹고 화가 나서 백미러를 부시거나 골프채로 두들겨 패진 않겠죠. 그래 안 그래? 성령께서 다스리는 나라는 기분이 나쁘거나 분노가 올라오거나 그리고 나를 불행하게 만들거나 하루 종일 나를 걱정과 불안 가운데 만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사람은 성령께서 힘입어 이 귀신과 악한 영의 영향력, 이 생각을 잡고 있는 영향력, 마음을 잡고 있는 영향력을 바꾸시면 행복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나한테 임하면, 성령께서 나에게 임하시면 자존감은 올라가고 자존심은 내려갑니다. 그래서 저 사람이 다른 사람과 식사를 하면 오늘 저 사람과 뭔가 할 얘기가 있나 보지. 이야기에 생각을 하는데 내가 왕따를 당했다, 나를 무시한다, 나를 지금 피하고 있는 거다 라는 생각이 들지 않겠죠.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는 거에 따라서 그 생각이 우리로 하여금 행복을 빼앗기지 않게 합니다.
그런데 사단의 영향에 의해서 환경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불행을, 나의 행복을 빼앗아갑니다. 그러므로 성령에 힘입어 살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이 안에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여러분, 귀신의 종류는 많습니다. 음란 귀신, 분노 귀신, 시기와 질투의 귀신, 미움의 귀신, 참지 못하게 하는, 기분 나쁘게 하는 귀신, 마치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마치 뭔가 된 것처럼 우월 귀신, 삶은 그렇지 못한데 나는 사람에게 좋게 보여야 되는 신사 귀신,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게 다 악한 영의 영향이죠. 우리는 그러한 영향을 받고 살아가고 있는데 그게 악한 영, 귀신의 영향인지를 모르고 우리는 그냥 살아갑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성령께서 내 안에 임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임하기 시작하면 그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 때문에 달리 보게 되고 다르게 생각하는 일들이 일어나 내 안에 여러 가지 변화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도 나에게 영향을 미치는 악한 영, 우리는 분별할 수 있습니다. 내 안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악한 영이 어떠한 종류인지 우리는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잘 찾아내서 그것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먹지도 못하고 자지도 못했구나. 내가 그것을 그렇게 생각함으로 인해서 내가 지금까지 우울감과 힘들게 살아왔구나. 그러한 사단의 영향이 주는 생각과 마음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불행하게 살아왔구나 깨달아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왕으로 오셨습니다. 근데 사단은, 그 바리새인들은 바알세불, 귀신의 왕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것 또한 바리새인이 이미 사단의 영향을 받고 있는 거야. 진리를 진리로 보지 못하고 온전함을 온전함으로 보지 못해서 본인이 그렇게 많은 것들을 알고 있으면서도 많은 것들을 연구했으면서도 예수님이 메시아로 왕으로 오신 분임을 그들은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들이 듣고 자존심 때문에 시기와 질투 때문에 귀신의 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 또한 영적인 사단의 영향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나를 지적하는 말씀으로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으로, 나를 살리고자 원하는 말씀으로, 나에게 복된 말씀으로 듣는 것이 아니라 나를 때리는 말씀으로 듣는다면 우리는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고 있는지 사단이 주는 영향력에 의해서 생각하고 있는지 우리 구분해야 됩니다. 반드시 구분해야 됩니다. 저 사람이 나를 위해서 말씀하고 있는지, 저 사람이 나를 위하지 않고 말하고 있는지 분별해야 됩니다. 근데 희한한 건 나를 지적하고 정말 나를 위해서 뭔가를 이야기하는 사람의 이야기는 기분 나쁜데, 그냥 어떻게 나를 좀 사기를 치고 나를 등쳐먹으려고 조우만 하는 사람의 이야기는 잘 들어요. 참 희한해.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이 정말 진리이고 무엇이 정말 옳은 것인지 내가 보고 듣고 깨닫지 못하게 하는 것도 그거를 귀신의 영향이라고, 사단, 귀신의 왕이라고 그것을 보게 만드는, 그것을 듣게 만드는 영적인 영향도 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마지막으로 볼 것은 예수님이 이야기하죠. 야, 내가 귀신의 왕이면 생각을 해봐라. 상식적으로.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 스스로 분쟁하는 가정, 스스로 분쟁하는 그 동네나 마을이 올바로 서겠냐? 계속 다툼이 있고 갈등이 있고 온전하지 못하고 여러 일들이 생기지 않겠냐? 그럼 내가 귀신의 왕이라면, 내가 귀신을 쫓아내면 그 나라가 서겠냐? 망하는 나라지. 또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귀신의 왕으로서 귀신을 쫓아냈다면 너희 바리새인들도 얼마 전에 귀신을 쫓아냈네? 그럼 그것도 귀신이 귀신의 왕으로서 쫓아낸 거냐? 라고 질문하는 거예요. 할 말이 없죠. 자기가 보통 우리가 그러잖아요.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로. 내가 하면 능력, 남이 하면 아닌 거. 그래 안 그래요? 자기들도 귀신을 쫓아냈으면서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고 예수님의 귀신을 쫓아내니까 그것은 귀신의 역사라고 하는 건 예수님에 대한 그들의 생각이, 그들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28절에 내가 귀신에 의해서 쫓아내는 게 아니라 성령의 힘을, 성령의 능력을 입어 귀신을 쫓아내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성령이 필요한 이유는, 성령을 의지해야 되는 이유는 성령께서 우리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사단의 영향을 이길 수 있고 승리하게 만들고 쫓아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이 충만해야 되는 이유는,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고 성령이 충만해야 되는 이유는 오늘도 사단의 귀신의 영향력은 우리 안에 있을 것인데 성령이 충만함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그것을 달리 바라보고 달리 생각하고 달리 마음에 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또 이야기하죠. 강한 자를 결박해야 그 집에서 세간을 강탈하지 않겠냐. 강한 자를 결박해야 그 안에 있는 것 빼앗아 온다는 것입니다. 그동안에는 악한 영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도 뺏어가고 우리의 행복도 뺏어가고 우리의 옳은 것도 뺏어가고 우리의 기쁨도 뺏어가고 우리의 삶의 어떤 만족도 뺏어가는 일들을 했다면, 예수님이 강하고 성령님이 강하기 때문에 귀신을 쫓아내고 쫓아낸 그 자리에 믿음을 다시 가져오고 기쁨을 다시 가져오고 행복을 다시 가져오고 보지 못한 사람을 보게 만들고 말하지 못한 사람을 말하게 만들고 먹지 못한 사람을 먹게 만들고 폭식하는 사람을 폭식하지 않게 하고. 그래 안 그래? 내가 제법 보니까 신경이 아주 예민한 사람이 못 먹어요. 사모님이 상담하는 몇몇의 사람들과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겪어왔던 몇몇의 사람들을 쫙 보니까 마음이 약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리고 감정적으로 여린 사람이 그리고 아주 예민한 사람들이 음식을 제대로 못 먹고 가려 먹습니다. 대부분 다 그래. 그런데 그 사람에게 한 가지를 딱 해결해 주니까 밥을 먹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잠을 잘 잡니다. 그게 뭐예요? 심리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고 그 말씀을 확연히 믿으니까, 받아들이니까 한순간에 이것이 치유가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강한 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지금 성령님이 강한 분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귀신을 쫓아내고 사단의 영향력을 쫓아내고 사단이 주는 여러 가지 생각들을 쫓아내는 그 모든 것들이 성령님의 힘을 입어 했기 때문에 성령님과 예수님이 더 강한 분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생각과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든 삶의 변화는 가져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더 강하신 분이시고 성령님이 더 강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그 예수님과 그 성령님, 그분이 주시는 말씀을 믿고 오늘도 그 강함으로 우리가 빼앗겼던 모든 것들을 되찾아오고 우리 안에 역사하고 있는 사단을 쫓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사단은 매일같이 매 시간마다 매 분마다 우리들의 생각과 마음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사단이 주는 영향 가운데 그 생각을 받아들이고 그 감정을 받아들이고 그 감정과 생각을 받아들여 행동하게 되면, 선택하게 되면 결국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삶, 기쁨을 빼앗기고 불행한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걱정하게 되고 불안하게 되고 두려움 가운데 살게 되어집니다. 그때마다 성령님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이 강하신 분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귀신을 쫓아내고 사단의 모든 영향에서 우리를 건져내시는 구원의 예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생각과 마음과 환경과 모든 상황에서 올바른 선택을 함으로 오늘도 빼앗겼던 모든 것들을 되찾아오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을 사단이 다스리는 나라로 만들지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로 만들지는 우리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들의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 성령을 의지하고 말씀을 믿고 확신하며 오늘도 진리를 부여잡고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의 삶에 이루어가는 귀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